자, 다육 화분이 이렇게 예쁜 것들이 많습니다. 이거는 초원라꾸 화분입니다. 노란색, 주황색, 예쁘죠? 자, 이거 세모 모양. 저도 세모 모양 화분이 있는데 작은 거예요. 빨간 화분 나란히. 자, 요건 파란색. 마치 벚꽃이 핀 것 같아요. 파란색 화분. 요거는 쌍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원래 제가 화분이 여기에 있거든요. 황진이분. 근데 요건 좀 더 커요. 이게 장구분이라고 했던가? 이렇게 돌 모양 신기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화분을 만들까? 자, 이렇게 반짝거리고 튼튼하고 물마름이 좋은 화분. 자, 이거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좋은 화분을 주셔서. 자, 여기다 무엇을 심을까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겠네요. 자, 어울리는 다육과 화분을 골라봤습니다. 여기에다는 어, 황진이분 여기에다는 행복마리아, 행복마리아 최근에 샀는데, 예, 그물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어떨까? 어울까요? 행복마리아. 자, 그리고 요 화분에는 이것도 멋지네요. 길바금. 약간 긴 편이라 요 길바금 이게 군생을 이루고 요새 잘 자라고 있을 때 이렇게 올리면 좋을 것 같고, 요거 핑크팁스 군생, 파란색에는 핑크팁스 군생을 요, 어, 지난번에 목대가 되어서 기르던 게 있는데 그게, 예, 시집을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긴 마리드금. 요 얼굴 하나짜리를 위에를 적심해서 마리드금 여기다가 심으면 어떨까? 자, 요거는 이름은 몰라요. 근데 너무 예뻐요. 머큐리 같기도 하고 이게 뭘까? 자, 여기다 심어보면 어떨까? 돌기마리아 금입니다. 돌기마리아 금. 여기다 심어보면 어떨까? 이 원종 콜로라타. 여기 지금 금이 나오고 있죠? 원종 콜로라타 군색입니다. 여기다 뭘 심을까 고심을 하다가 요건 어떨까? 자, 이거는 이게 달달 달궈지면은 까맣게 변하거든요. 다크 오팔. 이 화분에다 심으면 어떨까? 뿌리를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는 연봉, 피멍든 연봉을 군생을 심어보면 어떨까? 자, 다 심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해피데이다육입니다. 이 머큐리, 이 빨간 초원 라꾸분에 이 머큐리 끝 잎이 뾰족한 이런 머큐리를 심어봤습니다. 이게 좀 머큐리가 좀 작은 듯해도 얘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끝이 빨간 게, 뾰족한 게. 자, 여기 다크 오팔을 심어봤습니다. 크기가 둘 다 어울리는 것 같고요. 이 다크 오팔이 그 이게 햇빛이 달달 달구어지면 까맣게 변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원종 콜로라타인데 치와와하고 비슷해요. 근데 여기 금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금. 빨간 초원 라꾸분과 원종 콜로라타 군생. 자, 금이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핑크팁스입니다. 제가 이 목대로 키웠다가 시집을 보낸 핑크팁스 다시 제가 구입을 했거든요. 이거 물들면 참 핑크로 이뻐요. 진짜 핑크팁스 이름 그대로. 자, 이건 마리드금입니다. 마리드금. 이거 얼굴 하나짜리를 적심해서 이렇게 에, 사두군생으로 키웠습니다. 파란 화분에 흑장미와 같은 색깔. 여기 돌기마리아를, 이건 한 몸은 아니고 어, 이거 큰 어미에서 어, 자구를 떼어내서 키운 겁니다. 돌기마리아. 자, 이게 뿌리가 길었던 걸 잘라주고 여기다 이렇게 합식을 했습니다. 이건 설백이라고 최근에 산 금입니다. 설백. 자, 눈과 같은 생각이 드네요. 요건 행복마리아입니다. 어울리나요? 요 지금 장구분인가요? 음, 행복마리아. 요새 금값이 많이 저렴해졌어요. 행복마리아. 제가 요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이게 이름 아시는 분은 좀 가르쳐 주세요. 제 이름표를 잊어버렸어요. 군생인데 얼굴 하나에서 군생을 입었답니다. 이 화분도 큰 편인데 어울립니다. 이거 연봉이에요. 제가 연봉 피멍 든 걸 좋아하는데, 자, 여기서 잘 자라길 군생입니다. 자, 이거는 꽃대목, 꽃대목 철화. 제가 꽃대목 큰 거 한 몸이 여러 몸으로 나뉘어졌는데 이게 예, 철화기 때문에 빨리 번식을 해요. 자, 이건 엘콘 금, 엘콘 금, 음, 몬스터 마리아, 몬스터 마리아. 자, 이거 지금 보라색 분의 샴페인 군생입니다. 샴페인 군생. 자, 이거는 치와와.
치와와, 요거는 방울복랑금. 이거 지금 어, 동형다육이기 때문에 좀 떨어졌어요, 잎이. 그래서 제가 잎을 좀 떼어줬습니다. 오늘은 물을 좀 줄까 합니다. 요건 콜로라타 군생. 요건 원종 추비바니. 끝이 마치 꽃과 같아요. 꽃과 같이 라인을 진하게 그리고 있어요. 자, 이거는 큐피트. 큐피트. 사랑의 화살 큐피트. 자, 이거는 마호가니 네 개, 브루게리 한 개. 마호가니와 브루게리를 지금 여러 해 키웠는데 어, 아기에서 이만큼 자랐답니다. 브루게리는 큰 걸 구입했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얘 전부 초원 라꾸분입니다. 자, 여기다 키우면 물러서 죽는 일은 없다 그래요. 예쁘게 물도 줄기를 바라면서 여름을 잘 나길 기대해 봅니다. 자, 해피데이 다육이었습니다. 초원 라꾸분에 잘 심고 길러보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자, 다육이 어, 초원 라꾸분에 심어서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뭐 보라색, 빨간색, 초록색. 자, 이렇게 라꾸분을 모아놨습니다. 예쁘죠? 자, 자그마하고 귀엽습니다. 자, 너무 예뻐요. 오, 물까지 줬더니 색깔 색깔 묻는 것 같습니다. 자, 빨간 화분에 구입준 원종 콜로라타. 행복 마리아, 골디 마리아, 핑크팁스 군생, 꽃대목, 엘콘금, 샴페인 군생, 다코오팔, 머큐리. 자, 방울복랑금. 요 오래 묵어서 이렇게 동글동글 하답니다. 큐피트. 요건 다른 화분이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우, 요것도 예쁘네요. 마리드금 심어놓은 어, 푸른색 금, 푸른색 화분. 자, 이렇게 제가 다육이 싱그러워요. 여름이라. 오늘도 분갈이를 새로 온 라꾸분에 심어주었답니다. 다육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자, 여기 앉아서 분갈이를 하면 허리도 안 아프고 너무 편하답니다. 제가 왜 목욕탕 의자에 앉아서 이제까지 분갈이를 했는지 후회가 되네요. 자, 큰 화분에 심었더니 독일에 보니도 이렇게 크게 잘 자라고 있어요. 어, 다육은 화분 따라갑니다. 하엽도 떼어주고 물에다가 담가줬다 꺼냈더니 섭새 실리금도 이렇게 예쁘게, 예, 하엽도 없이 깨끗하게 크게 자라고 있어요. 자, 지금 이런 예쁜 다육들, 예, 오래 묵으니까 많이 봐도 이렇게, 예, 풀이를 많이 만들고 있네요. 자, 아, 이런 다육들 마음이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동영다육이거든요. 근데 물을 너무 안 주면 마를 것 같아서 오늘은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요. 거기다 이렇게 선풍기가 간혹 틀어져 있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에, 물을 주고 털지 않고 가려고 하는데, 여기 보세요. 제가 진, 지난번에 찍찍이, 찍찍이에 벌레들이, 와, 이 앞뒤로 그냥 벌레가, 이거 꼭 필요합니다. 왜냐면 꼬리파리라는 것이 땅에서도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은 다육이에게 해를 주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이거 보세요. 이렇게 큰 벌레들도 이렇게 많이 잡혀 있어요. 요거 물에 쓸려 내려갔는데, 자, 여기 지금 이렇게 예쁜 다육들을 위해서 벌레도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오늘 분갈이 몇 개 했는데, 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여기 라꾸분 다시 한번 보시고, 라꾸분은 숨쉬는 화분이래요. 제가 여기 지금 물마름이 좋아서, 어, 물 흐르는 일이 적다고 합니다. 제가 요새 한두 개씩은 물 흐르는 일도 있는데, 이제 칠월 들어섰기 때문에, 자, 이제 요 지금 아래에다 두는 거는 얼굴이 커져요. 물에 풍덩 담갔다가 꺼내서 아래에다 두면 얼굴이 커져요. 대신 웃자랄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해피데이 다육이었고요. 저 푸르른 논을 보면서 해피데이 다육이었습니다. 이상 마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